안녕하세요. 디지털 투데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0년 1월 한국에 출시된 신형 BMW 1 시리즈의 디지털 기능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하얀색 차는 디젤 엔진 118d 모델입니다. 완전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된 BMW 라이브 콕핏 프로페셔널 사양이고요. 계기판도 10.25인치, 내비게이션 화면도 10.25인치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이곳은 신형 1시리즈 시승 행사가 열린 독일 뮌헨이고요. 이 분은 BMW 본사 연구소에서 온 디지털 서비스 전문가 진하시고요. 디지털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텐데 제가 대신 한국어로 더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차는 멋있기도 하지만 훌륭한 디지털 서비스도 다양하게 제공합니다. 1시리즈에 적용된 디지털 서비스들을 살펴보기 앞서서 우선 디지털 서비스의 전략적인 개발 방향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BMW가 개발하는 디지털 서비스의 영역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마이카, 마이저니, 마이 i 이 마이라이프, 마이 어시스턴트입니다. 그리고 이런 영역들에서 각각의 세부적인 서비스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먼저 마이카를 보면 말 그대로 모두 차와 관련된 것들입니다. 원격으로 차를 제어한다든지 다음 정비 서비스 일정을 확인한다든지 리모트 3D 뷰를 이용해서 차가 잘 주차되어 있는지 주변 상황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마이 전이는 차를 타고 이동하는 여정에 관련된 기능들인데요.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시간을 절약하면서 가장 효율적으로 목표 지점에 도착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실시간 교통 정보를 제공하는 RTTI가 있고, parking place assistant는 운전자한테 가장 나은 주차 장소를 제안하거나 선택지를 보여줍니다. m 마이 라이 e 는 고객들이 사생활과 스마트폰에서 익숙한 생태계를 끊김없이 차 안에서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i p h o n e 을 미러링해서 차에서도 다양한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애플 카플레이가 그렇구요. 사용자가 넵스터나 스포티파이, 디저트 스트리밍 계정을 가지고 있으면 거기서 듣던 음악을 차 안에서도 커넥티드 뮤직을 통해서 그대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끝으로 마이 어시스턴트는 개인에게 맞춰진 인공지능 비서라고 할수 있는데요. 앞에서 말한 다양한 디지털 서비스로 연결되는 첫 번째 입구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시연을 보여드릴 거고요. 신형 1 시리즈에는 X5나 7 시리즈처럼 BMW 운영 체제 BMW OS 7.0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OS 7.0을 통해서 라이브 콕핏 그러니까 가장 큰 경우 10.25인치 계기판과 내비게이션 화면까지 구동이 되는데요. 센터 디스플레이에서 모든 기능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OS 7.0을 통해서 아주 간결하게 만들었습니다. 왼쪽에는 메뉴바가 있고요. 메뉴바와 관련된 엔트리 포인트가 있습니다. 주행에 집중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고요. OS 7.0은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구성을 할수 있는데요. 원하는 컨텐츠 위젯을 스와이핑해서 끌어다 놓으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운전자가 원하는 다양한 정보를 시작 페이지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주머니에 차 열쇠를 챙겨 놓고 다니기가 성가실 때가 있는데요. BMW 신형 1시리즈는 시동키가 필요 없습니다. 자기 스마트폰을 디지털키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스마트폰을 도어 핸들에 갖다 대면 자동으로 잠금이 해제되고요. 다시 대면 잠깁니다. 디지털 키를 스마트폰에 설치하면 다섯 사람까지 키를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차 문을 열고 들어간 다음에 스마트폰을 무선 충전 트레이에 올려두면 운전자 프로필을 확인하고 엔진 시동도 걸수 있게 해줍니다. 그럼 차 열쇠를 챙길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차에 탑승한 다음에는 뭘 하면 좋을까요? 인공지능 개인 비서 시스템에게 이름을 지어줄 수 있는데요. 저는 오늘이 목요일이라서 목요일이라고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안녕 BMW라고 불러도 되지만, 그거 말고 여러분이 원하는 이름으로 지어줄 수가 있습니다. 인공지능 개인 비서는 이 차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물어 보면 운전 자용 매뉴얼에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항목으로 자동으로 넘어가고, 요 주차가 된 상태에서 는 여기에 대한 간단한 애니메이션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의 기능과 관련해서 다른 질문들을 해도 아주 적절한 대답을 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개인 비서는 차에 대한 전문가일 뿐만 아니라 여정의 동반자이기도 합니다. 가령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이런 걸 물어볼 수 있는데요. believe in love at first s When I think back to my first encounter with a BMW, I can only confirm that this is true. So we have a lot of. 여러분들 차를 탈때 심심하지 않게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Hey BMW. Hey BMW. I'm bored. I can't imagine that you're bored. Maybe you haven't yet had the chance to try Sport mode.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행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요 이 공간에서 보여드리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 동료 크리스토프가 하루 휴가를 내서 미넨 도심을 주행하면서 몇 가지 시연을 해봤는데요 네. 크리스토프씨 말씀해주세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행사에 참여하지 못해서 유감입니다. BMW 신형 1 시리즈는 동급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가장 커넥티드 된 모델입니다. 먼저 디지털 키 공유 기능으로 출발을 할 텐데요. Hey, BMW. Play my favorite song. <laughs> 여러분들 모두 공감하실 텐데요. 좁은 도로나 진입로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올 때 차를 후진으로 빼기가 정말 어렵죠. 신형 1시리즈는 문제없습니다. 그저 후진 기어를 넣고 리버싱 어시스턴트를 선택하면, 차가 마지막 50m 주행을 기억하고 있다가 알아서 수준으로 빼줍니다. 정말 멋진 기능이죠? 알렉사도 집에서 하는 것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7만가지 명령을 할수있고요 뒷좌석이 조금 더운데요. BMW 커넥티드 앱을 이용해서 바꿔보겠습니다. 네비게이션이나 미디어도 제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음악이 괜찮으니까 계속 들어보죠. 네, 주차를 어디 하면 좋을지 항상 고칫거리죠 BMW 파킹 스페이스 어시스턴트는 주차 가능한 자리를 더 빨리 확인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세 가지 옵션을 제공하고요. 주차장으로 가길 원하면 BMW가 교통량과 걷는 거리, 주차비를 따져서 가장 나은 주차 자리를 찾아줍니다. 파크나우를 지원하는 주차장이면 카메라가 자동으로 파크나우 고객을 인식하고 게이트를 열어줍니다. 그리고 나올 때는 주차비용이 자동으로 정산돼서 신용카드로 청구됩니다. 이것이 모빌리티 미래이고 현재입니다. 리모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이용해서 BMW는 항상 최신 상태로 바뀝니다. 새로운 기능을 포함해서 업그레이드가 무선으로 설치됩니다. 이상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신형 1시디즈와 함께 즐거운 주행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크리스토프 씨 감사합니다. 정말 멋진 기능들에 대해서 알려주셨는데요. 신형 1시리즈는 최첨단 커넥티비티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영상을 촬영한 게 벌써 2019년 7월이라 지금 보기에는 별로 새로운 내용이 없다고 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1시리즈가 내세우는 점은 BMW 중에서 가장 저렴한 소형 해치백인데도 불구하고 상위 모델들이 가진 디지털 기능을 다양하게 갖췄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그림의 떡인 기능들도 있지만요. 이상 디지털 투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Hey BMW, I'm feeling cold.